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에 살다가 인천에서 귀농을 결심하고 논산으로 내려온 정택근입니다.
저는 공주로 귀농해서 초록이들에서 함께 채소 열심히 재배하고 있는 전용원입니다.
충남 논산에서 유러피안 샐러드 채소를 재배하고 있는 초록이들 대표 안경수입니다.
농사 짓고 있는 임유빈이라고 합니다.
전 대전에서 논산으로 귀농하게 된 김건우라고 합니다.
지금 이 농장에서 어떤 작물을 재배하고 계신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록이들 농장에서는 유러피안 샐러드 채소를 재배하고 있는데 버터헤드, 카이피라, 프릴, 이자벨, 로메인, 브렌트우드, 루꼴라, 바질 총 8가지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처음 농업을 시작하셨을 때 혹시 가장 막막했던 점이 있다면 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두 가지가 힘들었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자금이었고, 스마트팜을 올리는 데 있어서 자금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자금이 부족한 게 가장 힘들었고, 이제 두 번째는 생산을 해서 어디다 어떻게 팔지 이제 판로가 가장 문제였습니다.
스마트팜을 선택한 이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기후가 변화무쌍하게 바뀌고 있는데 특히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는 엽채류를 재배하고 있다 보니까 점점 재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폭염에도 재배가 가능한 이제 스마트팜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대표님은 충남신용보증재단은 어떻게 알게 되셨을까요?
귀농을 해서 스마트팜을 지을 때 이제 충남에서 청년들에게 지원을 해주는 지원 사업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 지원 사업을 통해서 하우스를 짓다가 자금이 부족하게 되면 충남신용보증재단에서 보증을 통해서 자부담 금액을 빌려주는 그런 제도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충남신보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충남신용보증재단이 실제로 크게 도움을 받았던 순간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는 스마트팜을 짓는 과정에서 자금이 부족했을 때 충남신용보증재단을 통해서 자금 대출을 받아서 하우스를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스마트팜 시스템이 혹시 다른 농가와 차별화되는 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분무수경을 이용한 스마트팜 이제 방식인데요. 환경 통제가 확실하게 되는 부분이 제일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엽채류는 제가 키우다 보니까 환경에 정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잎을 직접 먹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환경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고객들에게 이건 진짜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농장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떤 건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장의 장점은 매일매일 수확한 채소를 매일매일 그날 당일로 보내드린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희는 충남권에 모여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아침에 수확을 해온 채소로 그날 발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농장보다 훨씬 신선한 채소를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혹시 어떻게 이렇게 팀이 좀 꾸려졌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농담이라는 커뮤니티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농사에 관련된 담소를 나누는 그런 모임이었어요. 그런 모임에서 이제 같이 농사에 관련된 얘기를 하다가 엽채를 하게 선택을 되었고 이제 같이 힘을 모아서 해보자라고 얘기가 돼가지고 이제 진행하게 된 겁니다.
팀원이 각각 맡고 있는 역할이나 또 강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무엇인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온라인 판매 마케팅 전략 수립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판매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저는 생산 파트를 맡고 있고요. 주로 초록이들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카이피라나 버터헤드 위주로 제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총괄을 담당하고 있고 이제 신규 시작하는 농가들이라던가 앞으로 시작할 농가들을 집중적으로 이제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저도 생산을 담당하고 있고 품목은 버터헤드, 카이피라, 프리라이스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실습생 소속으로 초록이들에서 1부터 10까지 지금 농장에 관해서는 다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혼자 하는 농업과 이 팀이 함께하는 농업의 가장 큰 차이는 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배부터 생산까지 농장주가 혼자 다 처리하는 게 아니고 각자 잘할 수 있는 파트를 맡아서 하니까 보다 효율적이고 더 시너지가 발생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혼자서 앞으로 가는 10걸음보다는 10명이 같이 걷는 한 걸음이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판매를 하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온라인 매출 1위라고 들은 것 같습니다. 혹시 맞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고객 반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기억에 남는 혹시 리뷰가 있으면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뷰를 보면서 좋은 점은 이제 가족들한테 선물을 보낸다라는 리뷰거든요. 가족들한테 선물을 보낼 만큼 믿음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싱싱하다는 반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채소 박스를 열어봤을 때 꽃다발 같았다라는 얘기들을 종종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담음새도 되게 신경을 써서 담고 있거든요. 그런 리뷰를 볼 때 가장 뿌듯하고 이제 보람찹니다.
앞으로 그리고 있는 목표나 꿈이 있다면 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올해 법인을 올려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친구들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생산이라던가 각자의 맡은 역할에 자리를 잡고 소득도 안정적이 되면은 다른 시너지 효과를 내가지고 샐러드 채소뿐만 아니고 수박이라던가 멜론이라던가 딸기라던가 토마토라던가 그런 작물들을 같이 이제 팔아보고 싶은 게 저희 목표고 계획입니다.
요즘에 청년분들 귀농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좀 조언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원 사업 많이 확인하시고 꼭 충남신용보증재단 이용하실 수 있으면 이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도움을 많이 받아서.
농촌에 대한 정보가 제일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는 개인이 알기는 너무 어려운 부분이라 교육을 다녀도 그렇게 알려주지도 않고.
여기서 교육이라는 게 어떤 교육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충남 농업기술원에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그 청년 스마트팜 창업교육이라는 걸 하고, 그 사업을 교육을 이수를 하면 청년 자립형 스마트팜 지원 사업이라는 지원 사업을 통해서 청년들이 스마트팜을 지을 수 있게 충남에서 지원을 해주세요. 거기에 이제 자부담금이 발생을 하는데 그 자부담금을 지원을 해주고 보증을 서주는 곳이 충남신용보증재단입니다.
확실히 그 청년분이라 그러신지 또 슬로건도 있다고 하시던데요. 그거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농업에서의 킥은 우리!
우리!
<laughs>